금요일에 만나는 특별한 대담 순서입니다. 자, 조계종의 사찰림연구소라고 종단의 기구로 공식 출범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조계종 사찰림연구소를 이끌어갈 핵심 자원, 자원이요? 사람을 자원이라는 게 좀 이상한데 <laughs> 자원 두 분을 모셨습니다. 자, 한 분씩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조계종 사찰림연구소의 탄소중립위원회 위원장이시죠.
네.
전현선 산림청 출신의 전현선 위원장이시죠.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그리고 경관사업본부장이라고 있습니다. 아주 경치 좋은 곳을 돌아다니는 분 같은데 장영환 경관사업본부장님 안녕하십니까?
음. 음.
예, 장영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네.
자, 제가 이 아무래도 윗사람 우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전현선 위원장한테 질문 먼저 드리겠습니다.
예. 예.
뭐, 뭐 선배 맞으시죠?
네, 선배 맞습니다.
예, 예. 전현선 박사님, 그 지구촌이 병들어가고 있다고 그러잖아요.
네. 네.
사실 그 기상이변, 갑자기 막 홍수가 나오고 갑자기 또 엄청나게 덥고 이런 그 온난화 이것도 원인인데 얼마나 상황이 심각합니까? 요즘 또 비도 많이 오고 그러는데.
저는 매우 심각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도시에서 살면은 수돗물 안 나오면 잘 모르는데 시골에서는 제가 충남 금산이 고향인데 인삼밭에 물이 한번 차잖아요.
네. 아, 인삼이 많이 나옵니까? 예. 예.
그럼 그걸 빨리 이, 삼 일 내에 캐야 됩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이 전체가 새벽 다섯 시부터 <clears throat> 자원봉사를 다 인삼을 캐고 또 내일 또 제가 자원봉사를 가야 되는데 하천변에 물이 넘쳤어요.
어. 예. 네. 음.
넘치면 이제 덤불, 쓰레기 막 이런 것이 조경수, 묘목밭을 다 덮었어요.
그렇죠. 음.
혼자는 도저히 그걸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정도. 그런데 이런 일들이 이제 아주 한 삼, 사 년 간격으로 빈번하게 이루어진다는 거죠.
음.
그래서 매우 심각한 상황이라고 봅니다.
음. 예, 변화무쌍합니다, 진짜. 그리고 비가 왔다 안 왔다 뭐 게릴라성 그리고 그런 게 이제 많이 나오고 있는데 우리나라가 아열대 기후가 됐다 이런 얘기도 있고, 장영환 본부장님은 제가 이 이력을 보니까 국내 사찰림 일 호 박사, 사찰림 연구의 선구자 이렇게 불러도 됩니까?
네.
근데 자찬, 자화자찬 아니시죠?
아유, 과찬이십니다. 예. <laughs> 예.
그러면 기네스북에 올라가야 되지 않을까요?
아유, 아닙니다. 예. 사실 저보다 그 먼저 사찰림에 대한 연구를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죠.
예. 네.
그 임학 분야에서는 산림 식생에 대한 어, 연구가 많았으며 어, 조경학 분야에서는 사찰 경관, 그다음에 사찰의 입지적 조건에 대한 연구가 좀 많았습니다.
예.
다만 저는 처음으로 대한불교 조계종 이십오 개 교구 본사를 대상으로 어, 사찰림의 공간 환경 특성과 사찰림의 가치에 대한 생태계 문화 서비스 어, 평가 지표에 대한 연구를 어, 좀 했던, 했었던 것이죠.
예. 음. 음. 예, 마침 또 했군요, 이거를.
예.
그러니까 일 호가 된 거예요.
아, 예, 시, 시기적으로 좀 적절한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자, 전현선 그 위원장님, 그 한국 사찰연구소가 원래 이천십사 년에는 그러니까 그 종수스님 현재 명예이사장이시죠?
네, 네.
이 이제 주도로 설립을 했는데 지금은 이제 조계종 소속 기구라고 하는데 종령기구 뭐 이렇게 불러요.
네. 네, 네.
종단 산하연구소 이렇게도 부르고요.
네.
이렇게 되면은 위상이 뭐 크게 달라집니까?
제 생각은 위상은 크게 달라지지 않는다고 봅니다.
음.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산림청에서 설립 허가를 받은 비영리 사단법인이고, 그러면서 이제 종령기구가 이제 곧 되면은, 되면은 앞으로 좋아지는 점이 많이 있다고 봐요.
예. 음.
좋아지는 점은 결국은 연구 계획을 수립하거나 자료 조사를 할 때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고, 그 연구 성과물을 현장에 활용을 할 때 그 사찰 측에서 빨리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면에서 장점이 있고, 그리고 스님들이 사찰림에 대한 인식이 요즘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예. 음. 예. 그렇죠.
네.
음. 자, 저는 저도 이게 취재를 한 기억이 있는데 사실 한국 사찰림연구소 이사회 때 지난 이월이었죠.
예.
의결이 돼서 저는 이미 종령기구로 절차가 다 끝난 줄 알았더니 알고 보니까 입법 예고가 최근에 됐고요.
네. 음. 네.
그럼 법적 절차가 아직 좀 남았습니까?
네. 그 사실 아직 조금 더 진행해야 될 부분이 좀 있는데요.
음.
어, 부서 간의 그 업무 협의적인 부분이나 어, 최종적으로 어, 종무회의에서 어, 입법 예고했던 그 종령안을 가지고 어, 종무회의에서 통과가 되어야지만 어, 절차가 마무리가 될 수 있습니다.
음. 어.
현재 그래서 시월 중에 어, 출범을 공포할 예정이 있고, 그리고 나서는 이제 출범하고 나서는 그 사찰림 연구소 자체적으로 이사회를 통해 가지고 임시 이사회와 정기총회를 통해서 세부 규칙이라든가 어, 사찰림 연구소 명칭 변경, 그 다음에 주소 변경 그런 게 이루어져야 될, 그래서 이제 마무리가 될 수 있습니다.
예. 음. 음. 아. 아, 아직 좀 남았군요.
예.
자, 전현선 위원장님은 전씨니까 저랑 같은 성씨인데 물론 본관은 다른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지난 오월에 새롭게 출범한 국가유산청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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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국립자연유산원이라고 또 만들어졌는데 그러면은 사찰림연구소 활동에 무슨 영향을 줍니까?
네. 저는 큰 영향은 없고 서로 상생하는 관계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예. 예.
왜냐하면은 기존의 그 문화재청 산하에, 지금은 국가유산청 산하에 그 국립문화재연구소가 국립문화유산연구원으로 이름이 바뀌었어요.
음. 예. 음. 예.
거기는 이제 고고학이나 미술, 건축물 뭐 이런 거에 대한 보존과 복원 또 그 활용에 관련된 연구를 한다면은 국립 그 문화유 아 전 국립자연유산원, 자연유산원은 어, 노거수라든지 뭐 이런 어 그러니까 자연유산 오백칠십 건이 있는데 천연기념물이나 명승지 이런 거에 대해서 체계적인 정보 구축과 효율적인 정책 지원을 하기 위해서 지금 설립을 준비 중인 것으로 알고 있어요.
음. 음. 유산연구원? 예. 예, 자연유산원. 예. 음. 예.
예, 아직 완전히 설립되지는 않은 것 같고, 그래서 그러면은 사찰림의 노거수나 천연기념물 이런 내용들이 저희들도 지금 연구의 대상으로 삼고 계획을 짜고 있는데 거기서도 이제 연구를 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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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서로 열심히 해서 서로 협력하고 상생하는 그런 관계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래요? 음, 별로 그 좋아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누가요?
예, 그 <laughs> 자연 유산원이 너무 커지는 걸 원치 않는 거, 그런 건
예.
아니요.
아니죠, 설마?
저희가 더 열심히 해서 사찰림과 관련해서는 저희가 선도적으로 해나가야죠.
아, 그렇죠. 예, 예.
음.
살짝 당황하신 것 같긴 한데 알겠습니다.
예, 좀 그런 느낌 받았습니다.
그래요?
예, 예.
예, 두 분이 사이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아니, 아주 좋습니다.
좋습니까?
<laughs> 예.
우리 장영환 본부장님은 이게 발등에 떨어진 과제 평소에 늘 하는 얘기를 제가 좀 들은 게 있는데 데이터베이스 뭐 이렇게 모으는 걸 좋아하잖아요. <laughs> 데이터베이스 그렇죠?
예, 예, 예. 욕심이 많아서 뭐든지 좀 모으려고 하는데요.
네, 버리질 않아요 도대체.
아, 예, 버려야지 또 된다고 하는데, 예.
예. 버려야 모으죠, 그죠?
근데 실질적으로 이 사찰림에 있어서 가장 급선무는 어, 사찰림 기초 현황 자료 수집 구축, 예.
예. 그렇죠. 음.
그 다음에 사찰림의 공간 정보 구축 및 관리 방안 연구, 그리고 사찰림 생태계 보전 및 가치 증진을 위한 연구가 필요한데, 어, 실질적으로 가장 급선무는 사찰림의 가치 증진을 위해서 노력했던 우리 원로 스님들이 있으시잖아요.
음. 음. 예. 예. 음. 예.
그래서 우리 저기 전에도 제가 여러 번 그 사찰림 국장, 사, 사, 그 우리 종단의 산림국장님을 하셨던 그 관악산, 예, 종하 스님 뵙고 인터뷰를 한번 하자라고 그렇게 했는데 자꾸 이렇게 시간을 보내시는 것 같은데, 어, 뭐 말을 다시 말씀드리자면 그 원로 스님에 대한 인터뷰를 기록으로 좀 빨리 남겨야 될 부분이 급선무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예. <laughs> 예. 산림국장인가요? 예. 예, 저희 이사장 하셨던 종하스님 말씀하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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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얘기는 했는데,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요즘 탄소 중립이란 말 많이 씁니다. 전현선 위원님, 탄소 중립이 되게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네. 네. 네.
제로 만들겠다.
네.
그러면은 산림 탄소 중립 상세 제도를 만들겠다 이런 계획을 제가 봤는데요.
네.
이게 좀 말이 너무 어려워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 탄소 중립이라는 것은 영어로 어, 자동차로 N, neutral.
예. 뉴트럴 알죠? 중립.
Neutral은 중립인데 그 해에 배출한 것과 흡수한 것, 배출을 그런 것이 이제 같게 만주 그 배, 그것을 해서 추가적인 대기 중에 추가적인 배출 그 농도가 높아지지 않도록 하겠다는 거거든요.
예. 음. 음. 네.
그런데 대부분 다른 산업 분야는 그 배출을 감축하는 일을 하는데 산림만 오직 흡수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건 전 세계적으로 국제적으로 인정되는 방법은 산림밖에 없어요.
어.
그러면 사찰림이 사유림의 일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으니까 굉장히 큰 면적인데 여기서 <clears throat> 기존에는 사찰림을 보존 위주로 하고 하면은 앞으로는 이제 보존과 경영관리를 같이 투트랙으로 가서 여기서 탄소 중립을 위한 어떤 경영관리 방법들이 기법들이 있어요.
네. 네. 음. 예. 네. 음. 음. 예.
그 수종 갱신이나 아니면은 그 벌채를 하는 그 기간을 좀 길게 해서 숲수를 더 늘리는 방법 이런 것들을 사찰림도 이제 경영관리 한 측면에서 적용을 할 필요가 있다.
예. 아. 예. 조금 이해가 됩니다, 이제.
네네, 예.
음.
나무나 숲으로 이 이산화탄소 흡수해가지고, 그죠?
예. 예.
이게 산소를 늘리고 뭐 이런, 예.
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중요한 게 있습니다.
더 이상 뭐, 아, 또 있습니까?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은 사찰이 거의 목재 건축물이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면 목재가 바로 탄소 통조림, 탄소 저장고라고 그래요.
네.
그래서 그 사찰 건축물 자체가 탄소 저장고입니다.
예. 예, 통조림.
네.
유통, 통조림에는 이제 꽁치가 들어있죠.
통조림 속에 뭐가 들어있어요? 여기는 이제 탄소가 들어있습니다.
보통 음식
<laughs>
<laughs>
통조림에는 유통기한이 있습니다.
우리는 탄소 통조림이에요, 여기는.
탄소 통조림이다 이거죠.
음.
예, 수천 년간 그다 저장하는 겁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자, 사찰림과 관련한 법률이 제가 생각한 것보다 많이 있네요. 한 삼십여 개 이상 있는데 불합리한 제도가 있습니까? 장영환 본부장님?
아, 불합리한 제도보다는 일단 그 이십오 개 교구 본사를 어, 대상으로 해가지고 사찰림 법령을 조사해 보니까 뭐 자연공원법, 뭐 전통 사-, 사찰 보존 뭐 지원에 관한 법률, 그 산림보호법 등 여러 가지 어, 서른두 개 법령에 의해서 뭐 국립공원이라든가 공익용 산지, 그다음에 백두대간 보호지역 등 칠십구 개 유형으로 어, 용도 지역이나 용도 지구로 지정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음. 음. 어. 예. 음. 예. 음. 네.
근데 그 부분을 가지고 법률에 대한 지정 목적을 이렇게 보니, 어, 실질적으로, 어, 복지에 대한 목적이 가장 많았고, 그 다음에 이제 지속 가능한 이용, 그 다음 보존과 보호순으로 이제 좀 나타났는데요.
음. 음. 예.
뭘 하려고 해도 실질적으로 절에 가면 스님들이 못하는 거예요. 우리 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가서 컨설팅하면 결국은 시어머니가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아, 이 뭐, 예, 너무 많네요, 법이. 예.
예.
아, 시어머니 한 분도 힘든데 여러 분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뭐 월정사 같은 경우 스물네 개 법률에 지정돼 있는데 월정사 사찰림이 그 많은 시어머니를 좀 정리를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 예.
그런 방법으로서, 어, 가칭, 어, 사찰림 보호 및 육성에 관한 특별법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좀 이렇게, 어, 다른 여타 법률에 대해서, 어, 허가를 받은 그런 의제 처리 방식으로 이렇게 진행을 해야지, 어, 사찰림에 대한 보호 활용이 좀, 어, 간소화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음. 그렇죠. 맞습니다. 시아버지가 차라리 낫습니다. 시어머니보다. 예.
아, 예. 경험을 못해서.
본부장님 경험상 또 그런 <laughs> 체험한 일이죠?
예. 예, 많이 경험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저 전현선 위원장님, 그 숲해설이라든지 문화탐방, 명상, 산림치유, 뭐 수목장, 광릉수목원 우리 뭐 잘 알지만 이런 것이 다 복지 프로그램 개발 아니겠습니까?
네. 네. 음, 네. 그렇습니다.
앞으로 여기 좀 활성화될 가능성이 있습니까?
제가 볼 때는 사찰림 자체가 산림복지 프로그램을 진행하는데 매우 좋은 여건을 갖추고 있다고 봅니다.
예. 음. 예.
산림복지는 법적으로는 그 산림 문화, 산림 휴양, 산림 치유, 산림 교육 그 네 가지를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 네 가지를 할 수 있는 그런 여건들이 매우 어 우리는 이제 잘 갖춰져 있는데 그 자연환경도 갖춰져 있고 또 접근성도 좋고 명상이나 사찰 음식, 사찰 문화유산 등 볼거리, 쉴거리, 먹을거리가 골고루 갖춰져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예. 예.
그런데 이제 우리 생각이 사찰림을 보존 위주에서 보존과 활용의 균형을 찾아가는 그런 방법으로 이 사찰림 기반 특화된 복지 프로그램을 만들면은 굉장히 호응도 좋고 예, 확산 가능성도 크다고 봅니다.
음. 음. 예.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저는 이제 작년에 그 장영환 박사님하고 그 노스님들을 인터뷰를 하러 이제 많이 다녔어요.
예. 음.
다녔는데 암자가 많이 비어가고 있대요.
음. 아.
거기에 왜냐하면은 접근성도 떨어지고 또 스님들이 노스님이 또 홀로 계시기는 쉽지가 않은 여러 가지 여건들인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음.
그런데 이런 복지 프로그램을 개발하면서 그 암자를 잘 활용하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예.
그 제가 볼 때 예, 암자를 유지하고 활용하는 데는 이 복지 프로그램을 잘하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좋은 생각입니다, 아주. 음. 음. 맞습니다. 예. 자, 그리고 저는 이제 사찰림을 가면 생태, 그다음에 휴양 뭐 이런 게 떠오르지만 또 이게 있습니까? 뭐 송이라든지 고로쇠, 뭔가 이 생산물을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이 있습니까, 본부장님?
네. 어, 예. 어, 지난 이제 천구백 년대 초의 기사만 봐도 어, 화엄사 같은 경우는 이제 고로쇠 채취를 위해서 어, 사촌, 사찰림에서 사촌, 아, 사찰에서 사촌 주민에게 고로쇠 채취권을 줘가지고 어, 마을 사람들이 어, 소득을 올린 그런 부분도 있고요.
예. 음. 음. 예.
무-, 물론, 어, 사찰에서도 함께 이렇게 소득을 올렸지만 또 뭐 현재 같은 경우도 현재도 이제 법주사 같이 이제 큰 이제 소나무가 많은 큰 사찰림을 가지고 있는 사찰에서도 지금도 송이 채취권을 사촌 주민에게 이렇게 주면서 서로 상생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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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한 이제 강원도 같은 경우는 강원도 정선에 정암사라고 있습니다.
예. 음.
함백산정.
예, 알죠.
어, 네, 엄청나게 많은 이제 사찰림을 보유하고 있는데 거기에 함백산, 함백 그 산림 마을이 있어요.
태백산에. 예. 음.
산촌 마을이.
예.
거기 같은 경우는 이제 산야초나 약초를 가지고서 어, 화장품에 대한 원료 아니면 건강식품 이런 거를 해서 어, 소득을 올리고 있습니다.
음. 음.
마찬가지로 향후 우리 사찰림도 어, 이런 부분에서 어, 소득을 올릴 수 있는 그런 기회나 이런, 어, 기획을 좀 하면은 어, 사찰 종단 차원에서 도움이 좀 많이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음. 예. 예. 그렇죠. 종단이 지금 이제 사업부가 있는데 수익사업 모델 개발이 상당히 큰 과제거든요.
예, 예, 예.
지금 얘기하신 부분이 지금 조계종 소속 기구가 되니까 하나의 좋은 수익 모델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예, 예. 네, 사찰림의 연구소 역할이 바로 그런 이제, 어, 수익 창출할 수 있는 부분을 저희가 제안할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거죠.
음. 예.
예.
전현선 박사님은 산림청에서 근무하셨죠 예전에?
네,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어, 최고위직까지 지내신 건가요?
그럴 건 아닙니다. 최고위직은 산림청장이어야 되는데 거기까지는 안 갔습니다.
아, 어, 그래도 상당히 좀 올라가셨네요.
연구소장까지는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사, 산림청에서 최고의 기획 브랜드입니다.
예. 기획 브랜드,
예, 브레-, 브레인이죠.
네.
기획 전문가, 브레인이시군요.
예, 브레인이시죠.
네.
두뇌군요, 두뇌.
네.
예.
몸통은 따로 있고 두뇌신데. 그러면 이제 지금 얘기한 산림청, 환경부, 국가유산청, 국립공원공단 여기랑 협조할 일이 많습니까 앞으로?
저는 많다고 보고요.
예.
꼭 협조를 해서 해나가야 된다고 봅니다.
예. 음.
왜냐하면은 <clears throat> 지금은 산림청과는 업무 협의를 잘 해나가고 있습니다.
예.
다음 주에도 장영환 본부장님하고 같이 또 가서 두 분의 과장님도 만나 뵙기로 했고요.
예.
근데 에, 저희들이 앞으로 그 연구할 그 과제 개발이라든지 그런 걸 하려면은 산림청이든 문화재 그 국가유산청이든 환경부든 이런 데 꼭 필요로 한 정책 개발이어야 되고, 그러면서 또 사찰림 현장에서도 또 필요로 한 내용이어야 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면 그 필요로 한 내용이 어느 부서, 그 어느 기관 어느 부서에 어느 정책과 연결성이 있는지를 미리 파악을 해서 그 맥을 짚고 찾아가야지, 그냥 가서는 그 쉽지 않으니까 그, 그 맥만 잘 짚고 가면은 자기들이 필요한 부분을 우리가 연구를 해준다는데, 그러면 이제 환영받기를 할 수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그렇죠. 예. 음. 예. 아. 음. 그렇죠. 맥을 안 짚으면은 문전박대 당할 수도 있네요.
음.
<laughs> 그럴 수가 있죠.
예.
네.
예. 장영환 본부장님은 그 사찰림 탐방 행사는 계속 이끌고 계시는 거죠? 각 사찰을 돌면서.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 사찰림 연구소는 크게 이제 연구 분야, 교육 분야, 사업 분야, 협력 분야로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사찰림 탐방은 우리 교육 분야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 음. 예. 예.
매년 오 년, 오 회 이상 이렇게 실시를 하고 있고 올해 이제 칠 년째입니다.
예.
예, 칠 년째인데 올 구월에는 직지사의 사찰림 내에 이제 숲길이 오십 년 만에 어, 개방을 했다는 소식을 듣고서 올 이제 구월에는 일박 이일 코스로 해서 사찰림 탐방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그래서 어, 예.
예. 그만하시죠, 이제.
네, 알겠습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다 됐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남은 얘기는 다음 기회에 또 하도록 하고요. 오늘 한국 사찰림 조계종 사찰림 연구소의 장영환 본부장, 전현선 위원장 두 분과 나눴습니다.
예.
얘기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